어떤 부동산에 취업을 해야 되고 그런 면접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 과연 대표의 입장에서 어떤 사람을 뽑을 것인가, 여러분들이 가서 배울 수 있는 부동산, 여러분들이 가서 빨리 계약을 할 수 있는 부동산, 여러분들이 가서 빨리 여러분들이 원하는 금액을 벌 수 있는 부동산을. 안녕하세요, 하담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시험이 이제 끝나고 합격한 후에 향후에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과연 공인중개사 합격한 다음에 내가 소속공인중개사로 취업을 할 때 어떤 부동산에 취업을 해야 되고 그런 면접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저도 불과 1년 전에 합격을 한 다음에 소속공인중개사로 취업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어서 보통 제일 먼저 보는 데가 공인중개사 협회에 이제 많이 들어가거든요. 거기 들어가면 이제 소속공인중개사를 뽑는 부동산 구인구직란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검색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아마 그때 판교에 있는 오피스텔 상가에 있는 부동산에 한번 제가 지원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보기 좋게 떨어졌죠. 중개법인에서 소속공인중개사를 구한다라는 구직 사이트를 보고 제가 중개법인에 들어갔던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쯤 공인중개사를 합격하신 후에 합격증이 나오면 그 다음에 나 한번 취업을 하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과연 내가 어떤 부동산에 취업하는 게 좋은지 저도 잘 모르지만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좀 팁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자동차 지점장을 하면서 또 부지점장을 거의 한 15년에서 20년을 하면서 제가 직접 면접 본 사람만 굳이 이렇게 세자 그러면 거의 1000명 가까이 제가 면접을 봤거든요. 부동산도 어떻게 보면 딱 월급이 있지 않은 영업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과연 대표의 입장에서 어떤 사람을 뽑을 것인가를 거꾸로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지 그 내가 원하는 부동산에 취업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순하게 구인구직 사이트에 들어가서 거기 나와 있는 부동산을 아마 검색하다가 뭐 이력서도 아마 보내시고 아마 이러실 것 같은데, 사실은 제가 추천해 드리는 방법은 그전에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첫 번째는 이런 방법이에요. 내가 원하는 잘하는 지역 있잖아요. 그 다음에 내가 가고 싶은 부동산 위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역을 일단 정하시고, 혹시 그 지역에 있는 입지가 너무 좋고 여기 들어가면 왠지 계약도 많이 할 것 같고 경험도 많이 쌓을 것 같아 그런 부동산이 아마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부동산은 직원을 절대 뽑지 않아요. 기존에 있던 직원들도 나갈 생각을 하지 않고요. 그런 좋은 입지에 있는 부동산들은 직원을 뽑으려고 구직을 올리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기다리기만 한다고 해서 그 부동산에 들어갈 수 있진 않아요. 뽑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이력서를 가지고 그 부동산에 찾아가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실제로 내가 뽑을 계획이 없더라도, 아, 저 이 부동산 예전부터 많이 지켜보았고 저 여기서 꼭 일하고 싶습니다. 한번 면접 한번 볼 기회를 주십시오 라고 얘기하신다 그러면 그 대표님은 여러분들을 매몰차게 내쫓지 않으실 거예요. 분명히 면접을 보시고 기회를 주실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지금 누군가가 제가 이 개업한 이 부동산에 지금 구직 계획이 없지만 갑자기 찾아와서 화담님, 저 화담님 지금 여기 일하는 거 너무 배우고 싶어가지고 한 번쯤 저 면접 보고 싶어요 라고 누가 이력서 들고 찾아온다 그러면 제가 아, 아니에요, 저 안 뽑아요 라고 매몰차게 내몰지 않고, 아 그래요? 그러면 한번 제가 면접 한번 봐볼게요 해가지고 정말 그 사람이 나랑 일하고 싶은 열정을 갖고 있다 그러면 그 대표는 분명히 그 사람을 저는 뽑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수동적으로 기다리고 찾는 부동산을 찾지 말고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부동산을 한번 찾아보시라. 분명히 사람마다 내가 잘하는 지역, 그 다음에 내가 잘하는 입지가 있으실 거예요. 용기 내서 이력서를 들고 한번 찾아가시는 방법을 첫 번째로 권해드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부동산 거래를 하는 부동산을 찾아가야 돼요. 내가 아파트 매매에 자신이 있는지, 아니면 토지 매매에 자신이 있는지, 큰 건물이나 이런 부분에 자신이 있는지, 아니면 원룸이나 오피스텔 같은 젊은 사람들을 대하는 데가 자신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자기가 먼저 정하시고 내가 확실히 그 정한 그 범위 내에서 부동산을 찾아가시는 게 저는 두 번째라고 생각을 해요. 면접 오세요 라고 만약에 그 연락을 받았다 그러면 과연 어떻게 면접을 준비해야 될까라는 또 고민을 하시게 될 거잖아요. 거기에 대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면접관으로서 많이 면접을 봐봤어요. 그래서 어떤 구직자가 이제 마음에 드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사람마다. 돈을 벌려고 이렇게 오신 사람보다는 일단은 내가 하는 업종과 내가 하는 직종에 일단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열정이 있는 사람을 첫 번째로 뽑아요. 그 다음에 얼마나 이 사람이 간절하게 이 업을 찾고 있고 일할 수 있는가를 이제 두 번째로 뽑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여러분들이 사람을 뽑는다고 해서 들어가야 되냐? 또 그건 아니라고 봐요. 여러분들도 반대로 이 부동산이나 이 대표를 판단할 줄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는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그 부동산을 가려면 그 부동산의 대표를 꼭 여러분들이 판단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대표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부동산에 들어가서 어떤 일을 배울 것이고 어떻게 계약을 할 것이고 돈을 얼마를 벌 것이냐가 결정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동적으로 그 대표가 묻는 질문에 대답만 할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과연 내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이 대표한테 어떤 질문을 할 것인가의 질문 리스트를 미리 생각을 하시고 가시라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만약에 저 같으면 그렇게 물어볼 것 같아요. 면접할 때 이 대표한테, 대표님, 그럼 만약에 제가 여기 입사하게 되면 저는 계약하려고 그러면 한 몇 달 정도 걸릴까요? 라고 저는 물어볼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직접 물어보시잖아요, 그 부동산 대표한테. 근데 그 대표가 대답을 못해. 아, 그래요? 그건 사람마다 틀리고 이건 뭐 자기 하는 일마다 틀리고 이건 케바케예요. 어떤 사람은 오래 걸릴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짧게 걸릴 수도 있고 이래요 라고 얘기한다면 저는 그 부동산에 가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 지점을 운영해 봤지만 만약에 내가 직원을 뽑는다? 그랬을 때는 그 정도의 자신감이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직원을 뽑아서 이 직원이 몇 개월 안에 나는 계약서를 쓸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만들어 놓은 이 시스템 안에서 내가 하라는 데만 잘 쫓아오시면요, 저는 3개월 안에 분명히 계약서를 쓸 수 있게끔 할 자신이 있고, 잘 따라오시면 뭐 몇 개월 안에는 월 얼마 정도는 버실 수 있도록 제가 분명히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대신에 제가 만든 이 시스템 안에서 긍정적으로 따라오시면 저도 돈을 벌고 여러분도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해 주시는 대표를 만나시기를 추천드려요. 제가 전에 들어갔던 회사에서 제가 면접 볼 때 마지막에 대표한테 물어봤어요. 대표님, 제가 언제쯤 계약할 수 있을까요? 그랬을 때 그 대표가 뭐라 그랬냐면요, 저도 그거를 답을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도 그 회사에서 계약 없이 계약을 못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렇지만 제가 옛날에 지점장에 있을 때도 지원하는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저 영업에 대해서 막연한 두려움이 있고 사실은 사람들한테도 물건을 파는 게 경험도 없는데 제가 이런 데 와서 했을 때 과연 기본급도 없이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우리 회사가, 그리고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시스템을 의심 없이 따라오신다 그러면 저는 3개월 안에 여러분이 계약을 할 수 있게끔 충분히 확실하게 저는 장담 드릴 수 있다고. 그 다음에 몇 개월 안에 저 얼마 벌 수 있게 해드릴 수 있다고 항상 저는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뽑은 사람들은 다 그 계약을 했고 실제로 그 이상의 돈을 벌어가셨던 것 같아요. 그만큼 그 부동산을 운영하는 대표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사람을 뽑을 때 이 사람을 어떤 용도로 뽑을 것이냐에 대한 그 대표의 마음이 여러분의 소득하고 직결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대부분들 지금 시즌이라고 그러거든요. 이제 막 공인중개사 합격해서 신입들이 막 쏟아지는 시즌이에요. 그때 아마 많은 부동산들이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신입 공인중개사 뽑아가지고 그냥 일 시키려고 이렇게 뽑는 데들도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진짜 내가 같이 우리 식구로서 돈 벌 수 있는 사람을 뽑는 데도 분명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부동산이 좋은 부동산이고 내가 어떤 부동산에 취업을 해야 되냐라고 고민했을 때 저는 여러분이 수동적으로 면접을 보지 마시고 어떠한 면접 기회를 받을 때는 반대로 여러분들이 그 대표를 뽑는다라는 기분으로 면접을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공인중개사 시험이 끝나고 많은 분들이 개업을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 소속공인중개사로 들어가려는 분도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서 어떤 기준으로 어떤 부동산을 선택해야 되나, 그리고 내가 면접을 볼 때 또 어떤 기준으로 면접을 준비해야 되나 라는 주제에 대해서 제가 뭐 두서없이 한번 말씀해 보았어요. 어쨌든 제 경험을 좀 참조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부동산, 여러분들이 가서 배울 수 있는 부동산, 여러분들이 가서 빨리 계약을 할 수 있는 부동산, 여러분들이 가서 빨리 여러분들이 원하는 금액을 벌 수 있는 부동산을 찾기를 저도 멀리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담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